아래 허리를 곧게 펴시고요. 턱은 쇄골 쪽 당겨봅니다. 네, 숨 길게 내쉬면서 어깨 아래로 끌어내리세요. 천천히 고개를 좌우 보내서 반원을 그릴게요. 네, 고개 중앙 돌아왔다가 고개 오른편으로 기울입니다. 왼 어깨 한 번 더 끌어내려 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고개 앞뒤로 보내주세요. 다시 고개 아래 중앙으로 툭 떨구시고 이제 반대편으로 보내주세요. 오른 어깨 끌어내립니다. 고개 천천히 앞뒤로 끄덕여서 오른쪽 목의 옆선을 이완해주세요. 네, 시선 정면 돌아와 주시고요. 양손 등 뒤 깍지 껴보세요. 팔꿈치 펴시고 견갑골 조여서 가슴 어깨 열게요. 깍지 낀 손은 매트 쪽으로 보내시고 턱은 천장 쪽 위로 올려주세요. 혀끝을 입천장 쪽 올려서 목의 앞선을 더 길게 열어봅니다. 이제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올게요. 손 푸시고요. 네, 목 뒷선을 여는 토끼 자세 가볼게요. 양손 앞 바닥 짚으시고요. 정수리 바닥에 두겠습니다. 엉덩이 위로 끌어올려 보세요. 네, 무게중심을 앞으로 꺼내셔서 턱을 쇄골 쪽 당깁니다. 뒷목선을 길게 열어볼게요. 네, 눈을 감으셔서 유지합니다. 하시다가 현기증 나시는 분들은 자세에서 천천히 나오시면 되세요. 네, 꼬리뼈 한 번 더 위로 쭉 끌어올리셨다가 네, 천천히 이제 자세에서 나오겠습니다.
등 말아서 roll up 해주세요. 네, 양 무릎 위로 세우시고요. 무릎 오른편으로 보내주세요. 그리고 시선 왼쪽 멀리 바라볼게요. 왼뺨이 바닥에 닿을 수 있게끔 오른쪽 목의 옆선을 열어봅니다. 네, 여기서 세 호흡. 다시 마시는 숨에 중앙 돌아왔다가 내쉬는 숨에 무릎 왼편으로 보내주세요. 시선 오른쪽 멀리 바라볼게요. 네, 왼쪽 목의 옆선을 열어줍니다. 네, 마시는 숨에 다시 중앙 돌아올게요.